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업계 1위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월 최대 200만원까지, 신용카드 현금화는 월 최대 카드당 100만원까지 이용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복잡한 대출 서류 심사 같은 것도 없으며 휴대폰, 신용카드만 있으면 언제든 간편하게 현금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나 신용카드 결제로 상품을 구입하여 업체를 통하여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단순 매각하시면 현금으로 입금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결제는 고객님이 직접 하셔야 합니다. 업체를 통한 결제는 불법입니다. 그리고 무허가 업체들이 많은데 이런 업체를 이용하시면 사기 피해가 발생한다는 점 주의하셔야 하고요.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주노티켓은 주노티켓만의 간편한 결제 방식을 통하여 최저 수수료로 빠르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주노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은 모든 한도가 풀리기에 24시간 운영 중입니다. 돈이 급하실 때 주노티켓을 찾아주시면 언제나 친절한 전문 상담사들이 대기 중입니다. 주노티켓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